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? 어?
애슐리 먹기 좋은 날씨구만.
너 언제 입금하려고 근데? 입금하고 말은 해라.
응.
어? 와서?
왜 자꾸 돈을 달라 그러세요 저한테?
아니 내가 돈을 받네. 씨, 내가 니한테 돈 뺏긴가 말지 몇백 뺏겼는지 하는 줄 알았어.
몇백이에요. 당신이 말아먹은 거에 비하면.
야, 300에다가 이번에도 200 나갔는데 500 나갔는데 뭔 소리냐고. 내가 니한테 하나만 잡소라고 했어.
그냥 안 사고 토레스를 같이 타면 되잖아. 보미도 태우고.
아니 네 여동생이랑 가게 가려면 그거.
이거 어차피 데리러 오는데 뭐.
아니, 멍청아.
내가 내 차 끌고 나서 뭐 나간 적 있어?
아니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거 어떻게 너를 데려다주고 또 봄이
그러니까 이렇게 생색 낼 거면은 사지 말라고요. 자기가 토레스 주기 싫어가지고.
살겄네 애슐리 때문에.
응.
어? 어?
응?
일상 다산이 더 큰 것 같아. 더 많아 다산이.
응.
그치?
응. 먹을 게 없다.
여기 없어? 아, 배가 너무 아파.
이거 오빠 김치찌개 먹고 나서 또 먹어서 그래.
아, 아니 맛있으면 이해하는데 맛도 없는 거 먹어.
<laughs>
우울해. 아,
다산이 좀 낫긴 하다.
다산이 좀 낫긴 하다. 이제 다산도 안 가고 싶다. 하도 여기 임팩트가 심해요.
다음 주에 다산을 다시 한번 가보자. 응.
혈액순환 하시나요?
어.
<laughs> 아이고 졸려. 너
아니 노래 선곡 무슨 일이야? <laughs>
<laughs> H.O.T 노래요? <laughs> 싫어. 야, 너무 좋은데?
응.
엄마 아빠를 겨냥한 노래인가요?
아니
<laughs>
엄마 상어 아기 상어 나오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
여기는?
차가 아주 그냥 범퍼카야, 그냥 범퍼카.
경차 특징이지 뭐. <laughs>
내가 차선을 넘었나 하고 걱정스러워서 봤거든.
안 넘어 절대. 그럴 리 없어.
너무 속 안으로 쏙 들어가 있어. <laughs>
<laughs> 그럴 리 없어.
응. 응. 애기야, 애기. 애기 만져봐. 자유로. <clears throat> 응.
예쁜 유리창에 비친.
너 여기 있었어. 미안. 나 저 인형이 넌 줄 알았어. <laughs>
일어나! 그? 어이구?
<laughs> 풀렸어. 일로 와.
그래도 앉아서 안 가고 이제 일어나려고 하네.
응. 어, 일로 와, 일어나. 아이고.
가격도 괜찮은데?
얼마나 걸려요?
한 30분?
홍보도 할 겸. 그잖아. 가게는 있고. 아, 먹었어.
없어?
예? 뭐야, 왜 안 나와?
그러니까 취소는 한다고 말을 해놔야지 58일 날.
응.
가져가라고.
된 거 우리 더 큰 판으로 가자. 그래서 뉴욕에 가서 세계 최대의 도박하고 젊은 여자 남은 것도 아무것도 없어. 그리고 자기는 빚도 갚아야 돼. 그 상황에서 이 여자가 하는 말이 그거예요. 그 성공이라는 거는 이 열정을
맛있네.
맛있지?
어.
안 비리지?
응.
걸친 모든 영역들 있잖아요. 푸드도 있고 뭐 영화도 있고 드라마도 있고 다 있는데 이거 장기적.
앉아.
맛있겠다.
짠.
그거 하려고 들어오는 거잖아, 방에. 모르겠어요. 근데 말은 열심히 하더라고. 뭐 하시냐고 다. 그래, 이거 엄청 먹었어. 쉬었어요.
이게 나초야?
아, 치킨 나초야. 이게 막 그.
가끔 이런 거 있었어. <coughs> 본인 인증까지 한 사람인데 차까지 인증된 건데.
5만?
어, 어.
900인데? 뭐 사고 난 거 아니에요?
이게 14년식 사고 났지. 근데
오, 여기 또 막상 오니까.
Thank you. 아, 사장님이 보여주십니까? 뭐 있는 거야 이거? 응.